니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찾아왔단다.
우와, 드디어 기다리던 방학이 왔다. 흠, 일단 방학이지만 뭐하지? 그래, 먼저 여행을 가는 거야. 더위는 극복하면 돼. 버스에 타면 에어컨 바람은 맞을. 왜 하필 교통체증이냐고. 어쩔 수 없이 인유에게 같이 놀자고 해야겠다. 인유야, 지금 나랑 같이 놀 수.
그, 미안해. 나 지금 학원이야. 나중에 봐.
방학 계획표를 써야겠어. 이번 방학 때 열심히 해서 모범 학생이 되어야겠어. 근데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내일부터 해야겠어. 어, 누구지? 인유네, 아까 학원이라 못 논다며?
무슨 말이야? 오늘 개학인데?